혹시 랜덤 글쓰기에 참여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네!
그럼 안대를 착용해주세요.
도전! 고!
자, 지금부터 제가 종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엑스로 말씀해주시면 돼요. 오엑스,
난 싫어.
난 좋아.
오엑스,
좋아.
음, 싫어.
오엑스,
싫어.
나도 싫어.
오엑스,
너무 좋아.
나도 좋아.
오엑스,
짱 좋아요.
저도 좋아요.
오엑스,
절대 싫어.
음, 난 좋아.
오엑스.
오케이.
아니요, 아니야.
자, 안대를 벗어주세요.
아, 너무 어렵다. 어, 이거 다 우리 학교 학과랑 관련돼 있는 단어잖아.
음.
단국대 문예창작과는 창작의 무대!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 먹고 얼른 마감해서 과제 제출하자.
호수라는 무대에서 창작이라는 영상을 남긴다. 어? 시청색들을 시로 써볼까?